네, 순위 발표식 두근두근.
O E N T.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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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코! 코! 네! 코! 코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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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야! 일본어!
들려요? 듣지 마. 최초 공개.
아, 설마 설마 했죠.
매력 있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번호요? 번호 없어요.
笑った時の表情可愛いと思って。
기분이 좋았어요.
유진이의 미소를 보고 있으면 청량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常に綺麗です。
아유, 뭐, 저는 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의 선택으로 가장 높은 자리를 두고 경쟁할 일 등 후보 네 명의 연습생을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어? 어. 어, 부끄러워. 항상 탑.
스타쉽의 안유진 연습생이 가장 위협적인 한 명이다. 기분이 어때요? <laughs>
항상 가은 언니가 이제 일 위를 유지를 해왔잖아요.
네.
그래서 넘을 수 없는 상대 약간 이런 이미지였는데 알 수 없는 기분 좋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웃음으로 다 대답을 했던 걸로.
같이 가요.
어, 얼마나 떨릴까. 오.
그리고 스타쉽 안유진 연습생은 외모, 실력기 삼박자를 두루 갖춘 만능 아이돌로서 가능성을 보이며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연습생입니다. 첫 주부터 삼 주차까지 꾸준하게 이 등 자리에서 일 등을 넘보고 있습니다. 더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스 사십팔 첫 번째 순위 발표식의 일 등은 스타쉽 안유진 연습생입니다. 라고 말하면 어떨 것 같아요, 안유진 연습생?
어?
지금 느낌이 어땠어요?
어, <laughs> 뭐지? 그래서 잠깐 자고 온 줄 알았어요. 제가 진짜 이렇게 부르시면 진짜 믿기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첫 번째 일 등의 주인공은 플레디스의 이가은 연습생입니다.
그리고 어, 이 등에 오른 스타쉽의 안유진 연습생 총 득표수가 육십만 칠천팔백이십삼 표를 받았습니다.
어, 사실 이 등도 되게 엄청 높은 숫자잖아요. 지금 사 주째 계속 쭉 이어올 수 있는 게 다 국민 프로듀서님들 덕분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 자리는 국민 프로듀서님들이 만들어주신 거지만 대표님과 트레이너분들과 이제 많은 연습생분들 덕분에 제가 또 시너지를 얻어서 열심히 올라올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록 지금 헤어지게 되는 연습생들도 있지만 많은 연습생들이 좋은 무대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고요. 더 좋고 멋진 무대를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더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꼭 응원해주세요.
스타쉽의 안유진 연습생 앞으로 나와주세요.
두 개 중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Sorry Not Sorry 선택하겠습니다.
센터를 정해야 하는데 모두들 센터에 희망이 있으시죠?
이번 기회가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아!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권은비, 은비 언니, 권은비 짱.
Sorry Not Sorry 팀 한번 해볼까?
네.
오, 멤버 기가 막히네.
노래도 죽이는 노래인데. 뭔가 집중이 안 됐어. 이렇게 잘하는 애들 됐다가 이거밖에 안 되나라는 생각을 했어.
여기에서 뭐 하고 있고 여기서 뭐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한 그림이 돼야 되는 거지.
네.
저희가 춤을 못 추는 친구가 한 명도 없고 다들 개인 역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자기 파트 위주로 안무를 먼저 짜고 그리고 다 같이 합쳐서 부족한 부분 수정을 하고 구성을 짜는 부분이에요.
어, 이거 좀 빡센데? 여기 동작이 너무 많아. 우리 지금 쉴 틈이 하나도 없어. 강약 조절이 지금 많이 없고 다 강강강강강강강강. 한 번만 해보세요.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orry Not Sorry 올라가겠습니다.
Now I'm out here looking like revenge. Baby, I'm sorry. Baby, I'm sorry. I'm sorry. You better know that it burns.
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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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많이 좋아졌다.
Sorry Not Sorry에 맞춰 공연을 준비한 연습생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안해 you.
일 등 할게. 저희가 몸이 부서지도록 춤을 추겠습니다. 춤을 추겠습니다.
이건 진짜 저희가 직접 만든 무대인 거잖아요. 인상 깊은 무대를 만들어서 일 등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Now I'm out here looking like a bench, feeling like a ten, the best I've ever been. Yeah, I know how bad it must hurt to see me like this, but it gets worse. Now payback's bad, and baby, I'm the bad. You baking with savage, can't have this, can't have this. And it'd be nice of me to take it easy on you, but now, baby, I'm sorry, not sorry. Baby, I'm sorry, not sorry. Being so bad got me feeling so good, showing you up like you knew that I would. Baby, I'm sorry, not sorry. Baby, I'm sorry, not sorry. Feeling is fire 'cause the devil's after. Yeah, I'm on fire and I know that it burns. Talk that talk, baby. Better walk, better walk that walk, baby. Oh yeah. Talk that talk, baby. Better walk, better walk that walk, baby. Oh, baby, I'm sorry. Not sorry. Baby, I'm sorry. Not sorry. Being so bad got me feeling so good. Showing you up like you knew that I would. Baby, I'm sorry. Not sorry. Baby, I'm sorry. Not sorry. Feeling is fire 'cause the table has turned. Yeah, I'm fine and I know that it's burn.
괜찮아요.
첫 번째 순위 발표보다 떨려요.
둘, 셋.
두 번째 순위 발표식. 아, 정말 예측할 수 없는 등수 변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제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가장 큰 응원을 받고 있는 최상위권 사 등, 삼 등, 이 등 그리고 일 등만이 남아 있습니다. 네 명의 연습생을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개해 주세요. 스타쉽의 안유진 연습생.
네.
첫 번째 순위 발표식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일 등 후보에 올랐습니다. 자, 일 주차 때부터 계속 이 등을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기대해 보나요?
저 사 분 아래 내가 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목표도 이제 이뤘으니까 일 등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하고 바라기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도 꿈은 어쨌든 일 등으로.
네, 그렇습니다.
사 등 연습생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배틀 평가에서 랩 포지션을 맡았던 연습생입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랩.
아, 세 명 다야?
총 득표수 구십일만 백구십일 표를 가져간 스타쉽 스타쉽 안유진 연습생. 안유진 연습생. 네, 스타쉽 안유진 연습생은 청량한 매력과 빼어난 실력으로 늘 일 등을 긴장하게 하던 연습생이었는데요. 오늘은 본인에게 좀 아쉬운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순위가 떨어진 걸 맞이하게 되니까 뭔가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서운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보완을 해서 일 등을 노려볼 수 있는 안유진 연습생이 되고 싶고요. 앞으로도 밝은 모습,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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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밝은 모습이랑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안유진 꼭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최종 일 등 자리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